손톱 뜯는 아이, 성인이나 아이나 손톱을 뜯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시적으로 뜯거나 가끔 뜯는 현상은 있을 수 있으며 크면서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손톱을 뜯는 행동이 지속적으로 보여지거나 성인이 된 이후까지도 계속 보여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강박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불안해지거나 긴장될 때, 스트레스를 받을 때 손톱을 뜯게 되며 아픔이나 고통을 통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기도 합니다. 최근에 유발된 스트레스 상황, 이사나 전학이나 기관 변화나 혹은 친구 관계나 부모 관계, 아이가 힘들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트리거가 있었는지, 혹은 자기 전에 또 밥을 먹기 전에 영상을 볼 때 특정 시간, 특정 장소에서 반복적으로 패턴을 보이는지를 먼저 구분해 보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만약 트리거가 있다면 아이가 스트레스가 유발된 상황을 제거해 주는 것이 먼저이며, 특별한 트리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패턴이 보여진다면 이런 증상들을 해소할 수 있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런 손톱 뜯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6개월 1년 이상 꾸준히 보여진다면 그런 증상이 있을 때마다 아이에게 이름을 하나 붙여주셔서 손톱 놀이, 손톱 만지기 놀이 이름을 하나 지어주시고, 손톱 사랑하기 놀이 할 때는 아빠랑 엄마랑 같이 손톱 사랑하기 대신 서로 예쁘게 네일을 꾸며주기, 스티커 붙여주기, 내 손톱이 아닌 인형 손톱에 예쁘게 붙여주기, 꾸며주기. 아이가 반복적으로 패턴적으로 보여지는 모습들을 전환시켜 줄 수 있게끔 아이가 불안해서 긴장될 때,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을 때 되어지는 행동을 없애주기 위해서 행동을 보이는 모습을 이름을 정해주고 아이 혼자서가 아닌 부모와 함께 할 수 있는 건강한 행동으로 재미있게 할 수 있게끔 대처해 주시고, 또 내가 손톱을 뜯을 때 시원해지는지 화가 나는지 속상한지 기분이 좋아지는지 아이의 감정과 기분을 읽어주고 나눠주며, 절대 잘못한 행동도 아닌 잘한 행동도 아닌 할 수 있는 행동임을 알려주는 것이 아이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지, 그럴 때 기분과 생각이 어떤지를 일깨워주고 전환할 수 있도록 혼자 하게 두는 것이 아니라 양육자가 함께 도와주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반창고도 붙여주시고 연고도 발라주시고 차단할 수 있고 자꾸 손이 가서 자동으로 뜯어지지 않도록 노력을 해주시는 것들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얼굴의 아이. 아이가 학교에서는 매우 모범적이며 선생님께서도 칭찬하는 아이, 친구들도 잘 사귈 줄 알고 집에 왔을 때 부모에게나 형제에게 분노를 표현하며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과 친구들이 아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집에서 가족에게 보이는 아이가 있는데요. 우리가 간헐성 폭발 장애를 의심해 보게 됩니다. 자기 스트레스, 부정적인 감정을 처리하고 조절하고 억누르는 기능에 있어서 조절이 안 되는 부분인데요. 나도 모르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화가 났을 때, 흥분이 났을 때, 어떤 특정 상황이 되었을 때 특정 대상과는 내 분노와 화를 전혀 절제하거나 통제하지 못하며 그런 능력과 기능들이 매우 제대로 활성화되지 못해서 이런 공격적인 행동, 예를 들어서 부모나 형제 자매에게 소리치거나 때리거나 던지거나 이런 강압적인 태도로 통제하려는 성격적인 모습을 행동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부모나 본인 자신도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또 어떻게 제어해야 되는지 브레이크가 고장나 있기 때문에 밟아지지도 않고 그 순간에는 밟아야겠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아서 본인 자신에게도 좌절감과 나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지각을 인식되어질 수 있게 됩니다. 충동적인 행동과 공격성이 가족 사이의 관계에서 형제 자매와의 갈등, 부모의 일치되지 않은 양육 태도나 아이가 원하는 것들이 제대로 소통되지 않았다라는 부정적인 감정과 불편감들이 누적되어 왔거나 일시적으로 폭발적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트리거 상황에 있었을 때 내 감정 제어, 충동하는 능력에 매우 어려움을 겪게 되어서 생명의 위협까지도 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는 폭력성이 매번은 아니지만 간헐적으로 매우 위험하게 드러날 수 있으므로 이런 간헐성 폭발 장애, 외부에서나 학교나 친구들과 선생님들은 알지 못하는 집에서 내 친한 가족, 편한 가족에게 있을 때만 드러나게 되는 행동들을 보였을 때 유발되는 요인 중에 하나는 내 심리적 불안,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 불안, 긴장, 제때 처리되지 못하고 누적된 스트레스가 서로 긍정적인 상호작용보다는 일방적인 관계나 강압적인 관계로 유지됐다라고 느꼈을 때, 혹은 형제 자매에서 내가 무시당하거나 편애를 받았다라고 느꼈을 경우 누적된 긴장과 스트레스가 분노로 폭발되게 되며 가해되는 공격적인 행동은 용납될 수 없다라는 부분, 그런 행동이 용납되지 않는 것이지 아이 자체를 존중해주고 아이의 생각과 마음과 기분을 소통될 수 있고 반응될 수 있는 건강한 관계가 필요합니다. 납득되고 서로 허심탄회하게 소통될 수 있는 기회와 대화 방식을 전문가의 조언과 도움을 통해서 가족 상담을 통해서 연습해가는 것들이 아이 혼자만의 치료로는 어려울 수 있으며 두 얼굴이 아닌 하나의 얼굴로 아이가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한 가족 모두의 치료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현증이라는 것은 비정상적인 생각, 또 느낌, 행동을 수반하고 어떤 사회관계나 친구관계나 대인관계, 또 행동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문제를 유발하는 만성적인 장애를 의미합니다. 그렇죠. 조현증 증상은 그런 환청, 환각 상태들을 동반할 수가 있고 또 망상, 피해망상, 또 편집증, 의심, 대인관계에서 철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조현증인데 대부분 조현증은 성인기에 발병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드물게 소아기에도 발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 유전적으로 부모나 가족 중에 이런 조현증을 앓았거나 현재 조현증을 앓고 계신 분들이 계셨을 때 이런 유전적 또 환경적 영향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조현증은 아직도 정확하게 판별되진 않았으나 뇌 기능 자체 이상이다 보니까 임신 시나 혹은 또 아이가 뇌가 발달하는 시기나 또 이런 유전적인 가족력이나 여러 환경적 요인에서 어떤 요인으로든 반드시 뇌에 이상을 발병하게 하는 뇌 발달에 뭔가 저해되는 요인들이 반드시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이런 조현증이 이런 소아나 청소년기에도 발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춘기 시기라든지 이런 학년전기 시기라든지 갑자기 이제 학업량이 늘었거나 혹은 사춘기적 요인이 있거나 혹은 다른 상황이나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유발됐을 때 경우에는 정상적인 이런 친구관계, 학교생활 적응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일반적인 또래 아이들과 같이 잘 성장하거나 건강한 성인으로 성장하기에는 치료를 제대로 해주지 않거나 발병한 것들을 잘 알아차리지 못했거나 다른 질병을 오인했을 경우에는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상당한 제한이 될 수 있겠죠. 그럼 아이 상태에 따라 다르겠죠. 대부분은 이제 혼잣말을 많이 하거나 아이여도, 그러니까 아이들의 성격으로 오해하시거나 흔히 ADHD라고 오해하시거나, 예를 들어서 귀신이 보인다, 저 부엌에 하얀 옷 입은 사람이 계속 서 있다, 학교 가면 검은 옷 입은 사람이 있다, 이제 나한테 말을 건다, 혹은 저 친구가 나한테 아무리 가해를 안 했는데도 저 친구가 나를 때렸다, 나를 욕했다 해서 뭔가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이 나한테 해를 가했다라고 사실처럼 받아들이고 그걸 사실처럼 선생님이나 친구들하고 부모님한테 얘기한다라든지, 친구들은 보이지 않는데 뭔가 보인다, 들린다, 그리고 뭔가 내가 피해받을 것 같은, 저 친구는 나한테 아무 행동도 안 했는데도 저 친구는 장난이 많은 친구니까 언젠가 나한테도 장난을 칠 것이다, 저 친구는 다른 친구를 때렸으니까 나를 또 때렸을 것이다, 이렇게 피해 망상, 늘 의심이 많고, 이거 먹어도 되냐, 이거 만져도 되냐, 이걸 어떻게 먹냐, 이런 좀 강박적인 것들이 심하거나 편집증적인 것들, 이런 망상, 환각, 환청 증상들이 지속적으로 보여진다면 매우 의심하고 정확한 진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으시겠죠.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한 치료를 해주신다면 잘 치료돼서 정상적인 생활도 가능할 수 있으나 어떤 시기에 발병되었는지, 어떤 요인인지, 그리고 가족 체계적인 지원이나 치료가 적합하게 전문가를 통해서 함께 잘 이루어졌는지가 중요하고, 반드시 재발에 대한 어려움도 있으므로 좋아졌어도 꾸준히 유지 관리하시고, 또 현재 상태가 보이지 않더라도 가족력이 있거나 주변에 이런 성격적 요인들을 유발할 만한 상황들이 있다면 예의주시하시면서 미리 예방적 차원의 노력도 도움이 되실 수 있겠죠.